선한 목자와 건강한 삶 4인 4색의 선한목자병원 이창우 원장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안녕하셨는지요? 예. 오늘은 그 생명을 이어가는 골반의 신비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까 합니다. 여기에 제가 뼈 모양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에 보면은 지난번에 우리가 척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여기에 있는 이 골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몸의 골반 그러면 대개 어떤 표현을 하나요? 골반 그러면 어떻게 생겼냐? 그러면 골반은 이렇게 생겼다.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예, 골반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이거 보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무엇인가 담을 수 있는 바구니 같은 것이 생각이 나죠? 이 골반의 뜻, 영어의 뜻은 pelvis 이렇게 얘기하고 바구니와 같이 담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오늘 우리 사람의 몸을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소중한 부분은 다치지 않도록 감싸주셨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가슴 쪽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심장과 폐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치지 않으려고 12쌍의 갈비뼈를 감싸고 있잖아요. 그것은 거길 다치면 바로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그러나 우리 몸에 또다시 그런 또 한 곳이 그런 중요한 곳이 있는데 어디냐면 그것이 바로 골반입니다. 이 골반은 여러 개의 뼈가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뼈가 이 가운데 천추라는 커다란 뼈가 있게 되고요. 그 양쪽 옆에 장골이라고 하는 넓은 뼈가 있어요. 그리고 요 앞에 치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엉덩이에 우리가 뺑이뼈 이렇게 얘기하는, 그쵸? 좌골이라고 앉는 뼈가 있죠. 그렇게 세 개의 뼈가 대칭되어 있고 가운데 이제 천추라고 다섯 개의 척추뼈와 꼬리뼈, 여기에 꼬리뼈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 골반은 중요한 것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 나눌 때 이 허리에서 요 아래 다섯 마디를 요추라고 하였고 이것은 배를 담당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 다섯 마디는 <clears throat> 우리 몸 안에 있는 복부에 있는 장기들, 예를 들어서 위, 간, 십이지장, 소장, 대장, 췌장, 비자, 뭐 이런 것들, 여기에 콩팥 이런 것들이 담겨 있잖아요. 그 골반의 윗부분에 그것들이 놓여져 있게 되고요. 그 안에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속으로 들어가 있는 이 부분에는 이제 이 앞쪽에 방광, 비뇨기기를 담당하는 방광이 있고, 그 다음에 아기를 낳게 하는 자궁이 있고, 그렇죠? 질과 자궁이 있고, 그 뒤쪽으로는 이제 우리의 몸에서 먹고 나가게 만들기 위해서 결장과 직장이 이게 위치하고 있죠. 이러한 것들은 금방은 몸이 손상되지 않을지는 몰라도 이것이 잘못되면 이제 사람의 그 건강은 해쳐지게 되고, 그리고 생명 연장은 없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이 골반은 이 척추의 주춧돌과 같이 이렇게 위치하게 되어 있고, 이것을 통해서 오늘 인류의 역사가 계속 연결되어 왔던 것이지요. 오늘 그림을 보면서 남자의 골반과 여자의 골반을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성의 골반과 남성의 골반의 그림이 있어요. 그렇죠? 네, 이 골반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그러네요, 진짜. 또 다른 거? 네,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남자의 골반은 무엇인가 뾰족하고 좀 잘생기지 못했어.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 여성들의 골반은 무엇인가 아름답고 조금 더 닮기에 좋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보다 여자들은 약간 골반이 넓고, 그렇죠? 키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골반이 넓고, 남자들은 무엇인가 좀 뾰족하게 생기고 양쪽의 고관절 사이가 그리 멀지 않아요. 그렇지? 여자는 그 키에 비하면 조금 멀잖아요. 그래서 달리기 시합을 하면은 여자와 남자가 달리기 시합하면 누가 이기죠? 남자가 이겨요. 그래서 자기네가 더 잘났다고 얘기하는 거는 안 되는 거지, 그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구조를 다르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인 거예요. 남자는 나가서 사냥을 해서 먹여 살려야 되고, 여자는 아기를 잘 낳아서 보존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무엇인가 이렇게 부드러운 아름다운 곡선을 가지고 있고, 남자의 골반보다 더 잘 열릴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와 여성의 골반은 결국 그 기능은 다 똑같지만, 그러나 더 특화가 되어서 여성의 골반은 그 자궁을 통해서 아기를 그 안에 담을 수 있게 만들었고, 남자의 그 골반은 그 안에 있는 고환과 또한 음낭이나 이런 것들을 밖으로 빼어서 골반 밖에 위치하게 하여서 생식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럼 출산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지요. 다음 그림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여기에 보면은 왼쪽에 우리 아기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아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 그냥 10달 동안 이렇게 물구나무 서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나 아기는 이것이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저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게 되지요. 이 옆에는 아기가 엄마의 몸으로부터 나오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엄마가 아기를 갖게 되면은 10달 동안 그 아기를 보존해야 되는데 엄마의 자궁 속에서 이 아기를 보존하게 됩니다. 이 자궁은 이 아기가 그 안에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양막이라고 해서 양수를 같이 가지게 되고 아기의 영양 상태를 계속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태반이라는 것을 갖고 있게 되지요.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몸에 이물질이 들어오면 이 이물질을 어떻게든지 내쫓으려고 하는 것이 면역 기능인데, 이 면역 기능이 아기를 내쫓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엄마의 몸이 이 아기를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면역 기능을 초긴장 상태로 만들고, 그리고 몸에 안 좋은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게 되지요. 그렇게 하면서 이 엄마의 자궁 끝에 이 자궁 경부가 있는데 그곳을 닫아서 아기가 자라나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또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새로운 정자가 들어오지 않도록, 그렇죠? 그렇게 하고 또 양쪽에 있는 그 난소에서는 이제 아기가 가져졌으니까 우리는 잠깐 일을 멈춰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멈추게 됩니다. 우리 여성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하게 되잖아요. 남자들은 그런 걸 안 해서 굉장히 편하게 생각하지만 남자를 통해서 뭐 되는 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동물의 세계에 보면은 엄마가 어린 그 새끼들을 데리고 다 돌보는데 그 맹수는 그 순놈은 따로 존재하게 되죠. <laughs> 그래서 그 지난번에 이렇게 그 사파리에 가서 보니까 암놈이 새끼 사자들을 데리고 있고 순놈 사자는 저기 멀찌감치 떨어져 있더라고요. 결국은 이 인류의 보존은 여성을 통해서 또 암놈을 통해서 이렇게 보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엄마가 아기를 임신하게 되면은 그것을 첫 2달 동안은 조그만 그 세포가 나눠지면서 배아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배아의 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태아라고 이야기하고, 이 태아는 웬만큼 사람의 모습을 갖게 되지요. 그 태아가 엄마의 그 자궁 안에서 잘 견딜 수 있도록 모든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고, 첫 석 달 동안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과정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 엄마에게서 이 아기가 위험하지 않도록 엄마의 그 입덧을 통해서 몸에 좋지 않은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으려고 하고 있고요. 또 그렇게 함으로써 몸은 비록 말랐지 모르지만 아기를 위해서 최적화된 그런 몸의 상태를 만들어서 이제 엄마는 나 혼자만의 삶이 아니라 내 태 안에 있는 그 아기와 함께 공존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 아기가 그렇게 이제 첫 3개월을 지나게 되는 동안에 그때 엄마는 아무 약도 먹지 않고 아프지 않도록 건강을 잘 유지해야 되는데, 그때 무엇인가 잘못되면은 문제가 되어서 예를 들어서 심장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머리가 조금 안 좋게 우리가 지난번에 뭐 지카 바이러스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요. 그때 출산할 때 뇌가 발생해야 되는 그때에 그런 것들이 잘못 작용하면은 아기한테 어려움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없도록 주의해야 되는 것이죠. 때로는 약을 잘못 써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1950년대에 독일에서 개발한 그 입덧을 방지하는 약이 있었어요. 이 약을 먹었더니 이 탈리도마이드라는 이 약인데, 이 약을 먹었더니 엄마가 아주 그냥 편하게 지내는 거예요. 입덧도 안 하고 너무나 좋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아기를 출산해 보니까 이 아기들이 하나같이 팔다리가 없는 것이었어요. 감자덩이처럼 끝에 손가락만 이렇게 달려있는, 그래서 살 수가 없는 그런 아기들을 출산하게 되었죠. 참으로 놀랐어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그것은 가장 중요한 첫 3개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막고 이 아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로 했는데, 그것을 사람의 인위적인 방법으로 그걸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아기에게 커다란 문제가 생겨서 수많은 아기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일은 이 커다란 아기, 이제는 3kg 가까이 된 그 아기가 엄마의 그 작은 골반을 통과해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오겠어요? 엄마의 그 질은 한 2, 3cm밖에 안 되는 조그만 길이고, 그렇죠? 자궁은 처음에는 자기 주먹만 안 되겠죠? 그것이 커져서 이제 커다란 풍선처럼 <laughs> 커졌는데 그 아기가 어떻게 빠져나올까요? 이 아기를 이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그 세 번째 우리가 trimester라고 얘기하는데, 세 번째 달 마지막 석 달 동안은 아기의 가슴이 폐가 자라기 시작하지요. 그래서 이제는 엄마랑 독립을 할 때가 되어서 엄마로부터 나오게 되면은 내 폐로 호흡을 해야 되니까, 그치? 산소를 받기 위해서 폐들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이제 아기가 출산할 때가 임박을 하였고 그 아기가 나올 준비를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엄마가 조금씩 배가 아파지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배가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수축이 처음에는 부정기적이지만 나중엔 규칙적으로 수축을 하게 될 때 이제 엄마의 그 자궁의 입구는 이게 얇아지면서 벌어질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그만 구멍이었던 그 자궁 경부가 이제 벌어져서 10cm만큼 커질 정도로 놀랍게도 그렇게 벌어지게 되죠. 출산의 신비는 정말 놀랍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산부인과에 근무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너무나 존경스럽고 감사해요. 왜냐하면 이 출산을 통해서 오늘 우리나라가 이렇게 커졌고 인류의 역사가 그렇게 되었는 것처럼 오늘 이 아기가 건강하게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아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엄마의 뒤쪽 그리고 오른쪽을 향해서 얼굴을 향하고 있어요. 이 아기가 이제 나오려면 어떻게 나와야 돼요? 위에서 그냥 엉덩이를 빡빡빡 누르면 나올까요? 예, 절대 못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자궁벽이 안으로 오므라들기 시작하죠. 이렇게 자궁벽이 오므라들면 어떻게 될까요? 아기의 허리가, 이 척추뼈가 어떻게 돼요? 펴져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펴져야 되지, 그렇죠? 이게 허리가 펴지면은 이 머리가, 구부렸던 머리가 이렇게 뒤로 제껴지면서 머리가 나오게 되죠. 그 머리가 나오는 과정이 우리 초산인 경우에는 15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또 이제 두 번째 이상 이렇게 나면은 빠른 시간 내에 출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 9시간, 그보다 적은 시간이 걸리게 되죠. 이 아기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르쳐 주시지도 않았는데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끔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우리 입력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자궁이 수축하게 되면 머리를 뒤로 제끼면서 아기가 산도를 향해서 내려오게 되고 그 아기의 머리가 가장 큰데 그 아기의 머리에는 여러 개의 뼈가 아직 합쳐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 머리는 지금 단단하게, 여러분들의 머리는 단단하지만 아기의 머리는 몰랑몰랑하고 이게 나올 때는 이 뼈와 뼈 사이가 이렇게 오므라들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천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아기의 머리를 보면 볼록볼록 숨을 쉬고 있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 아기의 머리가 이렇게 모아지면서 나오면서 머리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한쪽 어깨가 나와요. 그러면 머리와 함께 어깨가 나오면 그 다음에 반대편 어깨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가 나오게 되고 다리가 나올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오게 되죠. 아기의 머리를 낳게 하는 것, 이것은 출산의 가장 신비한 비밀이고 이 일을 통해서 오늘 우리 어머님들이 자녀들을 낳게 된 것이죠.
오늘 여기에 있는 이 그림처럼 아기가 자연스럽게 머리부터 나오게 되고 이 머리가 나오면은 가슴의 폐에 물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먹은 폐, 그 사람은 숨을 쉴 수가 있나요? 못 쉬잖아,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이 좁은 산도를 나오는 동안에 가슴을 막 쥐어짜서, 그렇지? 그래서 아기의 입에서 물이 나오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폐 안에 들어있던 그 물들이 다 나와갖고 나왔을 때 이 아기를 꺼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등을 쓰다듬고 살살 쳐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기가 울어요. 그래서 아기의 울음은 생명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느 한순간도 1초도 이 출산의 그 기간 동안에 헛되이 지나가지 않게끔 아기를 출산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이 아기는 이제 나오게 되면 탯줄이 나오게 되고 그동안은 이 탯줄을 통해서 엄마에게서 영양분을 받았는데 이제는 그 태반이 떨어져 나오면서 더 이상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아기 스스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기가 나면 이제 다 끝났나요? 아니요. 이제 아기는 엄마가 키워줘야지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엄마의 그 <clears throat> 자궁 안에는 태반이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아기가 출산하고 나면 태반이 다 나왔나 다 찾아봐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 안에 조금이라도 찌꺼기가 남는다든지 그러면은 이 출혈이 멈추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위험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아기를 출산한 그 자궁은 빠른 속도로 쪼그라들어서 피해 출혈을 막아야지 엄마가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잘 되면은 엄마도 살고 아기도 살게 됩니다. 아기는 첫 호흡을 하면서 울게 되죠. 엄마 품에 안겨서 이제 그 첫날을 보내면서 또 엄마의 젖을 먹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그동안 이 엄마는 이 골반이 너무나 고생을 많이 했어. 지난 10달 동안 얼마나 그 아기를 돌보느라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골반이 이제 쉬어야 되고 다시 오므라들기 시작을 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성경의 레위기 12장에 보면은 여성의 출산 후에 정결 예식에 대해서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출산한 그 엄마에게 7일 동안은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게 막아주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33일 동안은 성소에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부정하기 때문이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그 출산한 그 엄마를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신 그 배려의 시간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기를 출산하면 어떻게 하나요? 금줄을 걸어요. 그렇죠? 그 금줄에다가 빨간 고추를 걸면은 아들을 낳았구나. 또 솔잎을 많이 걸어 놓으면은 딸을 낳았구나. 이렇게 하면서 가까이 오지 마세요. 여기는 출산한 아기와 산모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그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대로 잘 유지하면 이제 건강하게 아기를 출산하고 엄마의 골반은 옛날의 모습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시간이 필요한데 그것이 한 석 달쯤 걸려요. 그래서 어른들이 생각할 때 이 100일은 아기를 위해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 100일 동안 엄마는 다시 몸을 다시 추스리는 시간이 되고 엄마의 그 몸이 옛날처럼 회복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골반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은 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지만 골반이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가, 이것이 골반통인지 아니면 허리에 있는 디스크 통증인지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될 수가 있어요. 대개 골반통은 앞쪽으로 옵니다. 젊은 여성분들, 나이 드신 분들이 생리통이 있을 수 있잖아요. 또 그거 아니고 종양이 생기거나 그래도 아플 수가 있고, 또 치질이나 치핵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아플 수도 있고, 앞쪽에 있는 것들, 특히 돌멩이가 생기면 심한 통증이 생기는데 요석이나 방광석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제 등 쪽으로 가는 통증들은 디스크 통증이나 근육 통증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통증이 있을 때는 그게 금방 해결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좀 드시고 좀 쉬고 그리고 음악을 듣고 요새 아주 좋은 찬송들도 많이 있는데 그렇게 들면은 몸이 풀어지면서 늘 우리가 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어려움을 겪었던 그 통증들도 사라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기분 전환을 하고 좀 걸어 다니고 스트레칭 같은 걸 하시면은 이 건강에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14살부터 49살까지 35년 동안 여러분들의 골반은 하나님의 창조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일들을 다 마쳤을 때 이제는 그만 출산해도 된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폐경기를 허락해 주시고 그다음부터는 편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던 것이죠. 오늘 젊은이들이 그렇게 뭐 출산도 많이 안 하고 그런데 계속 허리가 아프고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골반이 잘 움직여서 건강을 잘 유지하라고 만들어 주셔서 그래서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모든 활동들을 하라고 그랬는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런 일들을 많이 안 하려고 그래요. 또 뭐 젊은이가 아니라 저와 같은 그런 중년의 사람들도 그냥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삐딱하게 앉아서 이렇게 앉아 있죠. 그렇죠? 또 핸드폰 보느라고 계속 골반을 이렇게 구부리고 있잖아요. 이런 자세들이 이 골반의 통증을 만들게 되고 척추가 휘어지게 만드는 그런 어려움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 골반이 앞으로 휘거나 옆으로 휠 때 이 척추들이 방향을 바꿔가면서 계속 통증을 만들면 이것이 머리까지 올라와서 목에 있는 통증이 생기고 때로는 시력이 이상하기도 하고 이게 턱이 아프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생겨요.
이런 것들을 운동 손상 장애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다쳐서 생긴 증상이 아니고 우리가 자세가 잘못돼서 생긴 증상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똑바로 <clears throat> 하늘을 바라보면서 똑바로 걸어다니고 생활을 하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기보다는 땅을 바라보고 내 핸드폰을 보고 애인만 바라보고 <laughs> 이렇게 하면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들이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골반은 이 척추의 그 가장 기둥이 되는 거고, 이 상체, 하체를 나누는 구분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우리의 몸은 어디서 나눠요? 심장에서 나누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 골반에서 나누게 되고, 실제로 길이를 보면은 길이의 반은 골반까지, 또 길이의 아래 반은 하체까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골반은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거고, 이것이 흔들릴 때 통증이 생길 수 있어서 이것을 잘 유지를 해야 될 것입니다. 1987년도에 제가 군복무하던 시절에 병원에 갔었는데 갑자기 산모가 진통을 해갖고 막 아프다고 온 거예요. 당황스럽더라고요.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그날 했는데 그냥 그 옆에 있는 그 간호사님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나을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 저한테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기를 받았어요. 정말 아기를 받았어요. <laughs> 제가 낫게 도와드린 것도 없는데 그 산모는 두 번째 아기였고 쉽지 않게 아기를 받았어요. 그리고 잘 탯줄을 정리하고 잘 회복되었어요. 그 아기가 이제 30살이 되었을 거예요. 지금 이 아래 텔레비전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 아기를 생각하면, 이제 벌써 어른이 됐을 그 아기 생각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의 비밀을 통해서 인류의 역사를 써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마지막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요게 이제 우리 그 바디 밸런스라는 데서 체형을 교정해주고 맞춰서 젊은이들이 통증 없게 하려고 이러한 치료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림 넘어가 주실까요? 예, 자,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환도뼈라는 이야기가 세 군데 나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데요. 첫 번째 나오는 것은 아브라함한테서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의 아들 이삭의 아내, 그리고 자기의 며느리를 얻기 위해서 자기의 <clears throat> 그 종인 그 엘리에셀에게 부탁을 합니다. 먼 곳, 한 800km 떨어진 자기의 고향에 가서 나의 며느리감을 찾아와라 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거기에서 데리고 오는데 이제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맹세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이 엘리에셀, 나이가 들었던 그 종이었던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의 환도뼈 밑에 환도뼈 안에다가 손을 얹고 그리고 같이 맹세를 하고 떠나서 그래서 그 리브가를 얻어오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나오는 것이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있으면서 거기에서 수많은 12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낳으면서 그리고 이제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과정에 에서를 만나게 될 텐데 그 형 에서를 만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정말 고민 고민할 때 하나님께서 얍복강가에서 그날 밤에 천사와 씨름하게 하십니다. 그 끊임없이 씨름할 때 야곱이 계속해서 붙들고 안 놓자 그 천사가 야곱의 환도뼈를 쳐서 위고를 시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그 환도뼈는 어디 있는 것일까요? 골반과, 그렇죠? 골반과 이 대퇴골이라는 요 뼈 사이, 여기를 환도뼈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이 탈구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사람이 걸을 수가 없어요. 이제는 그동안에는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탈골이 된 그 야곱, 굉장히 건강했을까요? 그렇지 못했어요. 이제 야곱은 과거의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로 새롭게 태어났어요. 자기의 것을 주장하고 고집할 때는 그냥 야곱으로 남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자기의 몸을 낮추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을 그때 그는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었어요. 오늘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했던 야곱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야곱이 세상을 뜰 때가 되었어요. 이 야곱이 애굽에서 이제 죽게 될 때 그때 요셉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민족을 반드시 다시 가나안으로 고향으로 데려가 다오. 그때 나의 뼈를 반드시 나의 부모님이 있는 곳으로 옮겨주길 바란다. 그렇게 할 때 요셉의 그 손을 가져다가 환도뼈에다 대고 그리고 맹세하게 하였어요. 내가 아버지의 뼈를 가지고 반드시 이 민족이 나가게 할 것입니다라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환도뼈의 이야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골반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구조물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을 낮추고 또 이 골반이 거듭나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살 수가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 골반을 통해서 생명의 신비를 이어가는 그러한 이 골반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